넌 최악이야. 놈들을 처치. 조용히 해. 놈들을 쓰러뜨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존나 섹시해. 핥아주고 싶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게요?
충전이 필요해. 이걸 어떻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발견.
Clear. Clear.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뒤에 아무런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고성능 rapid trigger가 탑재되는 키보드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구독한 거랑 영상 몇 분 본지 다 확인 가능하니까 거짓말로 참여하시면은 당첨이 취소됩니다. 안녕하세요, 냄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발로란트 시즌 종료는 지금 9일이 남은 상태죠. 근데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한섭 레디언트 커피 한 잔만 먹고 말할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애기들은 이런 거 못 먹지롱. 난 어른이니까. 존나 쓰네. 이걸 돈 주고 왜 처먹는 거야. 그냥 바닐라 라떼나 시켜먹을걸. 커피 시키는데 뒤에 예쁜 누나 있길래 씨발 좆까오자 한다고 이거 시켜먹거든요. 어쨌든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한섭 레디언트 직전까지 갔었잖아요. 그 두 판인가 세 판 남기고 레디언트 승급에 실패했습니다. 아래 영상 확인하시죠. 어쨌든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은 유저들이 이제 저격을 해서 이제 고의트롤을 하고 게임을 던져버려가지고 레디언트를 못 찍은 거지. 솔직히 말해서 그때 내가 방송을 안 키고 녹화로만 진행했다면 한섭 레디언트 찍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저격들 때문에 실패를 하고 포기를 했죠. 그래서 저는 아직 레디언트를 찍은 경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생각을 해봤는데 인생 첫 레디인데 웬만해서는 한섭보단 아섭이 찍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아섭 레디언트 도전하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아무리 잘해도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아섭 레디언트를 못 찍어요. 그러니까 실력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계정에 대한 문제점도 있어요. 제가 지금 점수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판 이기니까 16점, 15점, 지는데 21점, 뭐 23점 떨구고요. 막 주는 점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어쨌든 한 판을 이기고 한 판을 지면은 점수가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다 큐가 낮은 것도 아니거든요. 저쪽 보시면은 불멸 2, 불멸 3도 있고요. 불멸 2도 있고 다시 그냥 전체적으로 평균적인 불멸 MMR이죠. 근데 이제 그게 있어요. 발로란트는 MMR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거두절미해가지고 제가 주변 고tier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지금 레디언트를 찍으면 MMR을 올려야 되는데 MMR을 어떻게 올리냐. 내가 이번 시즌에 지금 9일이 남았으니까 9일 안에 아무리 못해도 불멸 3 200점 정도 점수를 마감을 때려버려요. 그러면 결국엔 다음 시즌이 되었을 때 배치를 보고 불멸 3 정도까지는 그냥 정상적으로 MMR이 좋아져가지고 막 이기면은 22점 주고 지면은 17점 떨구고, 결과적으로 바라봤을 때 레디언트를 찍을 수 있는 있는 MMR이 돼요. 내가 지금 이 계정으로 불멸 한 150점만 쌓아도 한 판 이기면 막 12점 주고 지면은 23점 떨궈버리는 그런 MMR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내가 결국에는 이번 시즌에 불멸 3 200점 마감을 때려야지 다음 시즌에 Radiant를 도전하든가 말든가 해요. MMR이 지금 낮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이제 지금 저처럼 MMR이 망하신 분들은 진짜 이게 시즌이 종료되기 전에 MMR을 빨리 올려놓고 게임을 하셔야지 다음 시즌에 점수 찍기가 편해요. 그래서 제가 아썸 Radiant를 찍는 경우의 수가 단 한 가지죠. 이번 시즌 불멸 3 200점을 마감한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Radiant를 노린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진짜 빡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장기적인 Radiant 컨텐츠를 위해서. 근데 이쯤 되면 이제 냄새 Radiant라는 말이 옛말이 아니잖아요. 지금 당장 Radiant 찍어도 아 좀 놀랍긴 한데 아 그렇다고 약간 뭐 이상하진 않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상한 건 맞는데 뭔가 현실성이 있는 개소리잖아요. 그래도 이쯤 되면 많이 컸다. 2년 전엔 실버였는데 지금은 이제 뭐 아서 불멸 정도는 밥 먹듯이 찍고.
놈들을 처치.
이 새끼 뭐 씨발 바위 때렸네? 뒤지게 맞으려고? 예싸이 개새끼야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lear, nice.
꼼짝.
뭐 어디야 씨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성 발톱 존나 찢어버리기 씨발.
Reyna got it. Reyna got it.
여기서 그냥 상대 이거 레이나 발톱 보고 내성 발톱 존나 갈겼잖아요. 캐리.
레이나?
아 그냥 보고만 할까? 이게 엔트리를 하면은 팀이 너무 못하면 못 받쳐줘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인간 드론데 그냥 내가 도구하고 뒤에서 baiting 할까?
여기
그래.
Treasury art.
새끼 뺐다 뺐다.
Cycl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40 KO.
충전이 필요해. 이걸 어떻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발견.
씨발 이걸 해주네. 아 짜릿해 씨발. 이 맛에 발로란트 하지.
어디에 있지? 30초 남았습니다. 한 명 찾았다. 마음에
Plum flower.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발견.
와 나 개빡인데요. 나 족같이 잘하는데 진짜.
녀석들의 공격이 생생하게 느껴.
나 진짜 미친 새끼인데 여러분들 진짜. 호로 쌍놈의 새끼인데.
넌 최악이야. 어디 숨었어? 놈들을 처치. 조용히. 놈들을 쓰러뜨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존나 섹시해 씨발. 나 핥아주고 싶네 씨발 새끼.
Oh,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Okay, sure, oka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무결점 플레이.
Oh my god.
와, 나 이 판 개빨딱인데요 진짜로?
I'm cheating, bro. I'm cheating.
Me too, me too, me too. I'm fucking cheater.
이제 꿈 깨시지.
아 씨발 찍샷 실패.
What the?
65.
Don't die, don't die, bro.
어우 씨발 잘 피했다.
Both A, both A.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Front side, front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니야 장전하는 게 맞아 그냥 개시. 어 이걸 이기네.
Oh, nice.
다행이다.
Aiming up.
재미있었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sia, Asia, Asia.
악몽을 선사하마! 꼼짝 마라. 두 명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sia, Asia, Asia.
스파이크입니다.
Okay, city. Don't die, don't die, bro. Nice.
GG.
수비팀
아 오랜만에 그냥 개빡 carry했네 그냥 씨발. I'm carry! 맛있다. 19점 받아버리면서. 아 킬조이 핵쟁이네 씨발. 뭐야 양팀이 핵쟁인데요? 뭐냐? 우리 체임버 씨발 63판에서 승률 83%인데 ACS가 322죠. 근데 상대 킬조이는 70판에서 승률 73%에 ACS 324점, headshot 명중률 56%. 뭐야 핵 대 핵인데요?
Let's go.
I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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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y he here?
Go ahead, go ahead.
Heaven planting please, heaven planting. 아 씨발 핵 맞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찍고 오진 않았어. 아니 근데 이게 스탯이 여러분들 씨발 말이 안 되는 stat인데 이거? 이거 진지하게 냄새가 한섭 플래티넘 가면 저 stat 만들 수 있거든요? 이 새끼 근데 지금 불멸구에서 2stat 나온 거 보니까 밑에 애들 양악하면서 올라왔나? 아 씨발 아이소 아프 아이소 아프 아이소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형들.
What the fuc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Nice. 어우 로브현 찍샷 뭐야?
Guys.
아우.
잘 안 보일 거다.
아!
Flank, flank, flank.
One, one. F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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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Back, back, back.
아씨 뭐야, 이 새끼 가디언 들었네? 아 근데 저렇게 핵 의심되는 스택 가지고 있는 새끼가 갑자기 가디언 들면 진짜 존나 무섭던데. 핵 의심자 2명 1대1 이상이다. 사이퍼도 전적이 핵이고 킬조이도 핵이잖아요. 핵 대 핵인데 지금부터?
30초 남았습니다.
공격기 준비 완료.
야씨, 얘도 핵 같은데요, 님들?
카메라가 파괴돼.
얘는 거의 빼박인데? 아닌가? 아니 왜냐면은 방금 씨발 이 위치에서 캠 보는 거 진짜 말이 안 되는 플레이거든요. 불멸이면은 상대 킬조이가 씨발 garage로 왔으면 바로 끔살인데 garage 들어와서 CCTV cam 여는 거 뭐야? 마치 상대 킬조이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캠 키는 거 뭐야? 얘는 진짜, 아 얘는 아무리 못해도 ESP 확정해. 이거 말 안 되는 플레이야 님들 이거.
날아볼까?
도망치는 게 좋을걸?
씨발 깜짝아. 아 내가 먹고 싶어. 아 씨발 킬 먹어야 되는데. MVP 가보자구. 오랜만에 네미나 으아차 나왔으니까. 근데 진짜 이렇게 오늘 에임 좀 잘 맞는 날에는 무조건 레이나가 맞다.
공수 교대.
9대3이면은 뭐 이해지. 근데 상대 킬조이가 아 난 지금도 모르겠어 핵인지 아닌지. 우리 사이퍼는 ESP 같고 이제 ESP 선생의 특징이 뭐냐면은 에임핵을 안 쓰잖아요. 이렇게 압도적으로 팀 차이로 이기고 있으면은 그냥 핵 꺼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요즘 핵쟁이들은 존나 빡세요 그냥. 이게 누가 봐도 그냥 핵 안 써도 이길 것 같은 판에는 그냥 안 써. 정지 안 먹으려고. 근데 좀 질 것 같다 싶으면 핵 켜버리는 약간 그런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상대 킬조이가 지금부터 핵을 써도 사실상 게임 이길 순 없을걸요? 이게 양팀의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근데 진짜 개빡고 정지 먹겠다 이런 마인드로 쓰지 않는 이상 웬만해서는 이기기 힘들 듯 저 새끼도. 병신 핵 쓰고 지네. GG.
GG. GG guys.
MVP 먹어버리면서 아 발로란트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18점 얻어버리면서 나이스 바이퍼 형님. 이러면 이제 빠르게 사이트 이제 뚫어줘야겠죠.
Wait, wait, wait,
좋아! 뭐야! 예? 잡아주고요. 아 근데 체임버 하나에 두 마리 잘린 거 너무 사칸데? 성랑하는데?
자, 프렌즈니까 좀 가까이 붙어줄게요.
Go down.
딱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요. 프렌즈라서 장거리 싸움에 불리하거든요. 단거리 싸움에 깡패라서 프렌즈가 1라운드에. 뒤 한 마리. 나이스. 지금 제 위치 안 들켰죠? 그냥 여기 쏴본 건데 맞은 거죠.
Snowman, snowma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새끼야! 레전드 위치 선정 씨발 그냥 그냥 탕! 탕! 뒤져 개새끼야. 어! 어! 씨발 놀래라.
Let me.
아 씨발 계속 수업할 때마다 하고 지랄이야. 아니 실력이 안 되면은 좀 정정당당하게 싸워라. 아 열로 와야지 클로브야 이 멍청한 새끼야. Care behind.
여기야.
아 씨발 로로로로로. 야이 개새끼야 120이라며. 야 120이라며.
Oh my god.
아 니네들 이렇게 분위기가 좋으면 내가 뭘 할 수가 없잖아. 클로브상 enemy Chamber low HP? 아, 네 한마디 하려다가 우리 팀들 nice 이러지라면서 우리 바이퍼 에이스 축하해주니까 뭐 사람 무한하게 씨발 뭐라 말할 수가 없네.
스파이크 지점까지 좀 버려줘.
Give me Phantom 클럽.
아?
Yeah, thank you. <laughs>
돈이 필요해.
소바.
아, 오케이, 오케이. 에? 아, 와. 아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un, run, run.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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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Run run run, don't fight, don't fight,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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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back back back, go back, go back, just go back, go back. Run run run. <laughs> 귀엽네.
이지.
You cutie, you're cutie. <laughs> 씨발, 여러분들 그 알죠? 약간 시장에 있는 그 강아지 장난감 있잖아요. 말하면 따라하고 막 이러면서 움직이는 그 시장 강아지 장난감 같아서 존기네.